자, 이제는 아래쪽 주름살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가락을 V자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눈물샘의 시작점 눈꼬리에 위치하여 먼저 양옆으로 스트레칭 해주실게요. 마시면서 쭉 늘려 스트레칭 해주십니다. 천천히 힘 풀어주시고 마시는 숨에 눌러주시고 그대로 양옆으로 V를 열어보실게요. 천천히 힘 풀어줍니다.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양옆으로 스트레칭 해주십니다. 자, 이제 손가락 하나를 이용하여 눈 아래를 꾹꾹 눌러서 그대로 순환을 줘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꾹꾹 눌러서 아래를 순환합니다. 눌러서 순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양옆으로 늘려서 근육을 스트레칭 할 수 있게끔 하여 눈가 주름에도 도움을 주어 보았습니다.